존경하는 12만 여주시민 여러분, 사람 중심 행복 여주 구현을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계신 이항진 시장님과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정론직필의 언론인 여러분, 오늘로써 지난 3월 17일부터 열린 제44회 여주시의회 임시회 의사일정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19 예방과 방역으로 모두 바쁜 와중에도 이번 회기 중에 조례안, 공유재산 관리계획 변경안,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기금운용 계획 변경안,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결산감사위원 선임 등 중요한 안건들을 심의하였습니다. 특별위원회 활동과 함께 현장 방문 등 의사일정에 최선을 다해주신 선배 동료의원 여러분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또 회기 동안 성실한 자세로 효율적인 의사진행에 적극 협조해 주신 공직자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주시민 여러분, 의원 여러분, 공직자 여러분, 우리는 고난을 이겨낸 힘과 저력이 있습니다. 코로나19 감염증에 따른 경제적, 사회적 위기가 우리 모두에게 시련을 주고 있으나 함께 노력한다면 반드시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확산 방지를 위해 정부도 국민 개개인도 주어진 역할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그 결과 새로운 차원의 사회적 한류를 만들어가고 있지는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포용과 나눔의 문화로 서로가 서로에게 격려와 용기를 주는 성숙한 사회의 모습이 위기의 상황에서도 빛을 발휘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위기는 기회라는 말이 실감나는 대목입니다. 이번에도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모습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를 합니다. 중앙정부, 광역자치단체, 기초자치단체 모두가 코로나19의 확산 방지와 관리에 매진하면서 이로 인해 어려워진 경제와 피폐해진 일상생활을 회복하기 위해 총력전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서울, 충북, 대구, 전주, 부산 등 많은 지자체가 재난긴급생활비, 재난기본소득, 영세상공인 지원비 등의 이름으로 취약층과 저소득층 시민들을 지원하는 방안을 현재 추진하고 있고, 울주군, 고성군, 기장군 등은 보편적 재난소득의 개념으로 소득에 상관없이 모든 국민을 지원하는 방안을 택하고 있습니다. 정책은 정확한 판단과 시의적절한 실행이 중요하고 가장 필요한 시점에 가장 시급한 지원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특히 시민의 삶의 질을 회복하기 위한 정책들은 실기하지 않도록 행정력을 집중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여주시와 여주시에도 다양한 방면에서 많은 대책들을 준비해 왔는 바 이제 재난기본소득 지급이라는 신속하고 과감한 정책을 시행하고자 합니다. 경기도의 보편적 재난기본소득 지급 방침에 부응하면서 곧바로 재난기본소득 조례를 제정하고 시민 모두에게 재난기본소득을 지원할 예정입니다. 시민, 공직자 여러분 모두가 하나 되어 이해하고 지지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더 살기 좋은 여주, 더 행복한 여주, 더 나은 여주의 모습을 우리 만들어 나갑시다. 이번 회기 중에 2020년도 행정사무 감사 계획서가 승인되었습니다. 5월 25일부터 열리는 제1차 정례회 기간 중 집행기관에 대한 견제와 감시를 성실히 수행하기 위한 행정사무감사가 진행됩니다. 집행부에서는 의원들께서 요구한 요구자료 제출에 그리고 수감 준비에 철저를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4월 15일 국회의원 선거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깨끗하고 공정한 선거를 통해 민심이 올바로 반영될 수 있도록 공직자 여러분들께서도 본연의 의무에 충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코로나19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관리에 더욱 만전을 가해 주시고 각종 안전사고 예방과 대비에도 빈틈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철저한 점검, 사전 예방 활동을 강화해 주시고 사고가 발생할 경우에는 신속히 수습할 수 있도록 효율적인 관리체계를 구축해 주시기를 거듭 당부드립니다. 다음 회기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 뵙기를 기대하면서 제2차 본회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내를 선포합니다.